오늘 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자, 이거 많이 들어본 말은 아니실 거예요. 마르텔라토. 마르텔라토. 이 마르텔라토가 그 기호 중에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음표가 있으면 이 4분음표가 있고, 마르텔라토의 기호는 그 삿갓 모양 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음표 위에 이렇게 삿갓 모양으로 이렇게 찍혀져 있으면 요거를 마르텔라토라고 얘기를 해요. 악보를 이제 많이 보다 보면 이런 것들이 간혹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주로 반주기를 통해서 악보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반주기에는 이제 이런 표시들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처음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상당히 그 중요한 의미도 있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연습 방법이라든지 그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개선될 수 있는 방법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름은 마르텔라토예요. 마르텔라토. 이거 이름이. 우리 전에 여러 가지 기호들 제가 말씀드렸었죠. 스타카토도 있고 테누토도 있고, 보통 이렇게 음표 위에 이렇게 표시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articulation이라는 걸 만들어낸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이 마르텔라토. 그 마르텔라토는 어떻게 하라는 거냐 하면은, 일단 마르텔라토라는 말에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냐면 망치라는 의미가 있어요. 망치. 못 박을 때 쓰는 망치 있지 않습니까? 그 망치의 의미가 이 마르텔라토라는 말 안에 있어요. 그러면 이 기호가 나타내는 거는 마치 음을 불 때 망치로 때리는 것처럼 빡 하고 세게 때려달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세기도 하지만 또 짧게, 세면서 짧게. 그러니까 스타카토는 일반적으로 그냥 좀 가볍고 짧게 이렇게 연주를 해나가는 반면, 이 마르텔라토라는 표시가 있으면은 짧은 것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뭔가 이렇게 타격감이 있어야 돼요. 소리에 빡! 빡 하게 좀 세게 팍! 팍 쳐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악기마다 이제 이 마르텔라토를 소화해내는 방법들이 현악기가 다르고 또 관악기들 중에서도 목관 다르고 금관 다르고 약간씩 차이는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모든 악기에서 이거는 이 듣는 사람이 뭔가 음을 망치로 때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리게끔 해야지 이 마르텔라토를 제대로 연주를 하는 거예요. 일단 이 마르텔라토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두시고, 우리가 이제 악기 연습할 때 이 마르텔라토를 시키는 경우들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특히 이 외국에 계신 선생님들이 요거를 많이 강조를 하시는데, 물론 이제 근래에는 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오신 분들도 그 중요성을 알고 학생들에게 많이 이제 전수를 이제 하고는 있는데, 이 음 하나를 가지고 마르텔라토를 제대로 연주를 해내느냐 못 해내느냐, 그걸 가지고 지금 이 불고 있는 연주자의 문제점들이 나와요, 거기서. 그리고 반대로 지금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마르텔라토 연습을 통해서 그 문제들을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고, 스스로가 아, 내가 무엇이 문제였다는 것을 스스로가 깨닫게 되는 어떤 그런 연습 방법에 아주 좋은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마르텔라토는 첫 번째 뭐 이쁜 소리, 고운 소리, 무슨 뭐 우리가 얘기하는 피치 있잖아요. 음정, 음고, 그거 이런 거 다 무시하고 무조건 한번 때려보는 거예요. 때려보는데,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알토 색소폰이고 투옥타브 솔을 한번 일반적으로 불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마르텔라토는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이상한 소리가 나죠. 막 꽥꽥 대는 소리도 나고 좀 소리가 거칠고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닌데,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세게 뭔가 망치 내려치는 것처럼 세게 어택도 세게 하고 호흡도 강하게 확 확 내보냈을 때 이 악기가 그 힘을 받아줄 수 있는 상태가 되는가를 체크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실 가서 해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되는 게 쉽질 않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경우들이 어떻게 되냐, 안 되는 경우가 제일 많냐면, 이거 세게 불러 그러면 이렇게 돼.
제가 지금 일부러 막 어떻게 한 게 아니고 세게 분다는 생각 때문에 리드를 닫아버리면은 그 압력에 의해서 리드가 거짓말 안 하고 이 오프닝이라고 하는 리드와 마우스피스 사이에 그 오프닝이라고 하는 그 공간 있잖아요. 그게 완전히 무슨 저 진공 포장되는 것처럼 딱 붙어버려요. 세게 불면 불수록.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요거는. 왜냐면 불라고 할 때 우리가 소리를 낼 때 숨을 들여 마시고 호흡을 세게 내뱉잖아요. 그때부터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 그때 어떤 문제를 갖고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러니까 소리를 딱 시작하려고 할 때 이 embouchure를 이렇게 닫으면서 힘을 주려고 그래. 그래 이런 형식이 되는 거예요. 합, 합. 지금 열려있던 게 닫혔죠? 합, 합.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닫히면서 이 리드의 공간을 딱 막아버리는 거예요. 거기에 강한 압력이 딱 들어가니까 막혀져 있는 상태의 리드를 완전히 더 밀착시켜가지고 떨어지지 않는 상태로 확 막아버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람이 오프닝 사이로 들어가야 진동이 일어나는데 일단은 그렇게 되면은 리드가 확 붙어버리면서 바람이 나갈 데가 없어요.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소리를 낼 때 embouchure로만 놓고 보더라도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고 볼 수 있어요. 소리가 시작될 때 탑 이게 아니고 반대가 돼야 돼요. 터, 터, 터. 그래야 리드의 오프닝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바람이 온전하게 이 틈이 이게 지금 넓지 않잖아요. 오프닝이라는 게 지금 살짝 보일랑 말랑 하시죠? 이 틈으로 바람이 온전하게 강한 바람과 압력이 쑥 들어가게 하려면은 처음에 바람이 여기서 딱 출발할 때, 터질 때, 폭발할 때 이게 팍 하고 열려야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이렇게 받아준단 말이에요. 지금 솔이에요. Two octave 솔. 테너 같은 경우도 그냥 two octave 솔 정도로 처음에 시작하시면 좋아요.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two octave가 아니고 밑에 솔이라고 한다면 이런 현상이 잘 안 일어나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아래 음을 불 때는 의식적으로 이거를 많이 닫지를 않아. 의식적으로. 근데 아래 음 불 때도 닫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좀 뭐랄까 좀 기초가 많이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그렇고, 좀 경력이 있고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 저음이나 중음까지는 닫을 생각이 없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이 상태에서 탁, 탁 나가는데, 고음에 가서는 내가 힘을 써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나도 모르게 얘를 닫아버려요. 여기서 중요한 말은 뭐냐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는 닫는다고 생각을 안 하지. 물론. 그거 가르쳐보면 다 그래요. 고음에서 닫지 말라 그러면은 안 닫는다 그러는데 제가 보면 닫고 있거든. 그러니까 닫고 있느냐, 이걸 고음을 낼 때 이걸 닫고 시작하느냐 열면서 시작하느냐를 확실하게 구분을 해낼 수 있는 게 이 마르텔라토 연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닫힌 상태에서 잘못된 상태에서 시작하면 못 나간단 말이에요, 바람이. 리드가 붙어버려서. 근데 그게 제대로 열린 상태로 딱탁 폭발을 시키면 받아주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상태, 내가 세게 불었을 때 어택도 강하게 하고 뭔가 평소에 음을 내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압력으로 강한 바람을 넣었을 때 악기가 그거를 받아주느냐 못 받아주느냐를 체크해 보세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여러분들 70% 정도는 안 받아줄 거예요, 악기가. 왜냐면 이 불 때, 처음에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힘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뜩, 뜩, 뜩. 이게 아니고 반대예요. 트, 트, 트. 그래야 오프닝을 안 건드리고 바람이 쑥쑥 들어갈 수 있는 상태가 되니까. 그러니까 한번 이걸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리고 저도 이제 간혹 가다가 이 연습을 가끔씩 하거든요. 왜냐면 계속 이렇게 연주를 하다 보면은 내가 뭐가 잘못됐고 지금 뭐가 잘못돼 가고 있는지를 잘 몰라요. 프로들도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뭐 이렇게 오래된 어떤 그런 경력이랄까 경험으로 이겨나가는 거지 기본기 체크들을 잘 안 하거든, 프로들도. 근데 저는 이거를 가끔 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뭔가가 평소에 제가 낼 수 있는 그 맥시멈이라고 할까? 평소에 낼 수 있는 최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거 테스트 하다 보면 그 최대치가 안 나올 때가 있어. 그 최대치라는 거 내가 알고 있잖아요. 어느 정도로 터트릴 수 있는지. 근데 뭔가 조금, 뭔가 뭐 10%, 20% 부족하게 조금씩 막혀 있는 상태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마르텔라토 연습을 통해서 그걸 뚫어요. 이렇게 팍, 팍. 그게 대부분 이제 몸에서도 영향이 있는데, 몸이 잘못된 것도 있는데, 앙부셔에서 좀 문제가 이게 많이 나와요. 마르텔라토가 안 될 때 보면. 그러니까 앙부셔는 만들어진 틀이긴 한데, 이 만들어진 틀에서 바람이 나갈 때 우리가 앙부셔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이 문제를 생각해 본다면 대부분 잘못되는 생각이 힘을 줄 때 이게 힘을 준다고 생각하거든.
이해 가시죠? 자, 이 손 모양만 놓고 봐도 이건 힘을 뺀 것 같고 이건 힘을 주는 것 같잖아요. 주먹을 쥐는 게 힘을 주는 것 같잖아요. 그러면 고음에서 뭔가 빠른 바람이 필요하고 힘을 주려고 할 때 우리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런 형태를 만들거든. 근데 그게 아니고 사실은 이거였다는 거예요. 이거. 반대. 그래야 오프닝을 건들지 않으니까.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힘을 푸는 거 가지고 앙부셔가 그렇게 뭔가 느슨한 어떤 그런 느낌 가지고 고음을 어떻게 내느냐. 나머지는 몸에서 압력으로 만들어줘서 그 고음을 낼 수 있는 거지, 고음은 몸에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이 얘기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1년 동안 해왔던 얘기인데 벌써 1년이 됐네요. 이제 제가 1월에 시작했으니까 참 세월 빠릅니다. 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했던 게 뭐냐면, 우리가 소리를 내는 거는 고음, 뭐 큰 소리, 작은 소리, 여린 소리, 무슨 부드러운 소리, 강한 소리, 단단한 소리, 모든 소리가 이 몸에서부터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 말을 알아듣기가 어렵다는 걸 제가 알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프로들이나 저 같은 사람들은 이미 그걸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감으로 아는데, 이 전수할 때는 어려워요. 이게 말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몸으로 해야 되는 거를 만약에 몸에서 제대로 못하면 어디로 하게 되겠어요? 우리가 여기로 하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로. 그러니까 앙부셔가 하는 역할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뭔가 그 소리를 낼 때, 강한 소리든 센 소리든 높은 소리든 낮은 소리든 소리를 낼 때 앙부셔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은 제가 생각할 때는 뭐 20% 많아봐야 30%밖에 안 되거든요. 나머지는 이 몸에서 다 상태가 이루어진 다음에 여기서 뭔가 조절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의 문제는 뭐냐면 그 몸을 쓴다는 게 뭔지를 아직 모르시기 때문에 하긴 해야 되겠고 알지는 못하겠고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고 하니까 그거를 여기서 해결하려고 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강한 소리 같은 거, 마르텔라토 같은 경우도 내려다 보면은 힘을 이제 강하게 망치 때리듯이 딱딱 때리잖아요. 힘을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몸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여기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힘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up, up 이게 아니고 퍼, 퍼, 퍼 이렇게 주는 거거든. 그리고 충분히 이 마르텔라토 자체가 어떻게 강하기 때문에 그 폭발력으로 뭐 얼마든지 고음 낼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거 할 때 주의사항이 좀 있어요. 첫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쁜 소리 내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아름다운 소리나 이쁜 소리를 개발하는데 물론 결과적으로는 도움이 되겠지만은 그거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낼 수 있는 최대치를 한번 내보세요. 그냥 막 쏟아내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주의사항 뭐가 있냐면, 이거를 터트린답시고 여기가 이 앙부셔 자체 틀이 변하면 안 돼요. 이렇게 지금 이런 편법을 쓰면은 마르텔라토처럼 시원하게 나갈 수는 있거든요. 이건 방법이 아니에요. 앙부셔는 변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앙부셔를 딱 고정을 시키고, 그러니까 내가 세게 내지르려고 하면은 그 세게 내지르려고 하는 나의 생각처럼 이 악기에서 받아주는 상태가 돼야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계속 좀 괴로워요. 이거 계속 연습하면. 왜냐면 이건 뭐 옆방에서도 내가 이 연습을 1시간 정도 하고 있으면은 저 사람 뭐 하고 있나, 왜 어제 뭐 오늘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뭐 어제 뭐 누구하고 싸웠나, 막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막 화내는 것 같고 좀 뭐 신경질 내는 것 같죠, 이렇게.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 앙부셔가 흐트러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터트릴 수 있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거를 알게 돼요. 그러니까 소리를 낼 때 여린 소리든 센 소리든 높은 소리든 낮은 소리든 모든 음고와 음양에 상관없이 모든 소리는 이렇게 내는 거예요. 이렇게 트, 트, 트. 근데 조금 하시는 분들은 그냥 트, 트 이거지. 이게 있어야 되거든, 이게. 근데 지금 손 모양으로 놓고 보면은 이게 이렇게 벌어지는 모양이 나잖아요. 근데 앙부셔는 우리가 변함이 없어야 되잖아. 근데 이게 나는 느껴요. 그러니까 부는 사람은 앙부셔에서도 이렇게 아래턱 쪽이 이렇게 툭, 툭 떨어지는 게 느끼거든요. 근데 그 떨어지는 게 이 손처럼, 손만큼 떨어지는 각도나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전혀 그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질 않죠. 근데 나 스스로는 이게 느껴져요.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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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까지 잘못되는 습관들이 다 이렇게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힘을 줄 때 틉, 틉, 틉. 그래서 뭐 다 저 T1 같은 거 틀어놔도 오른쪽으로 가는 거 왼쪽으로 못 보내고 계속 막 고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특히 고음 부분에서 곡이라는 게 처음에는 잔잔하게 가다가 중반부에서 이제 클라이막스로 갈 때 이제 고음으로 가는 형식들이 많지 않습니까, 곡들이. 그런데 가면은 앞에는 괜찮은데 뒤에 부분에는 T1이 자꾸 오른쪽으로 가고 음고가 높아지면서 곡 전체를 망치는 경우들이 허다하거든요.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르텔라토 연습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개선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좋은 게 뭐냐면, 고음 잘 안 나시는 분들 있죠. 고음이 어디까지는 나는데, 예를 들어서 그 3옥타브 도까지는 대부분 내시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하나 올라가면 레잖아요. 이 레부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레부터 어려우면 미나 파, 뭐 파샵 이런 건 당연히 다 더 어렵겠지. 근데 그게 왜 어렵냐면, 왜 지금 여러분들이 그 음들이 어렵고 안 나시냐면 이게 안 돼서 그래요. 이게 안 된다는 게 뭐예요? 이걸 몰라서 그래. 이거. 그러니까 고음은 빠른 호흡이 나가는 게 맞죠. 근데 그 빠르다는 것을 압력의 힘으로 만들어낸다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빠른 거를 앙부셔를 좁혀가지고 빠르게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 말 무슨 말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고음은 몸에서 만들어지는 거고 몸에서 만들어진 압력으로 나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악기가 옥타브 키도 있고 그걸로 해서 만들어지는 거지. 대부분 다 이걸로 만들려고 그래. 이렇게 냈으면 레 낸다 그러면, 그러니까 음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T1도 자꾸 2차선 바깥으로 벗어나고 여기도 아프고, 그 초보자들이 아픈 이유가 그거예요. 그 초보자들이 왜 여기 까지고 그러는 현상들 있잖아요. 그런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가 소리를 낼 때 이렇게 내서 그래. 이렇게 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게 뭔지를 모르잖아요. 이걸 뭔지 설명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시키는 거예요. 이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 안 된다 그래도 절망하실 필요가 없는 게 계속 하다 보면 이게 툭툭 터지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났다가 안 났다가 삑사리 났다가 막 이러거든요. 그러다가 계속 툭툭툭 뱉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게 나오기 시작했을 때 그걸 롱 톤으로 불어보세요. 이렇게. 자, 하다가 하고 롱 톤으로 쭉 불어보는 거예요. 먼저 거기까지 감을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연주 때 어떻게 쓸 거냐. 연주 때 이런 소리 낼 일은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개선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걸 어떻게 발전시킬 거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마르텔라토는 망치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망치가 여러분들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가 집에서 보통 쓰는 망치가 있고 또 좀 더 큰 거를 치기 위해서 뭐 해머 이런 것도 있고, 해머.
그 다음에 아주 작은 못을 정교하게 박기 위한 망치가 있어요. 뭔지 아시죠? 일반 망치보다 사이즈가 엄청 작아. 그래서 망치는 보통 이렇게 두드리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그 작은 망치는 이렇게 두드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잡고 망치가 너무 작아가지고 그런 망치들이 있거든요. 마르텔라토라고 한다면 큰 망치도 있고 작은 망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는 뭐냐면 큰 망치로 때리는 연습을 한 거야, 이렇게. 근데 이 느낌, 망치로 때리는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작은 망치로 바꿔보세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어택에서 차이가 제일 커요. 일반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뭐 트, 트 한다 그러면 이건 망치니까 작은 못이라도 어쨌든 박아야 되는 거니까 트트라고 그런다면 이거는 뭔가 이렇게 뜨, 뜨, 뜨 하는 강한 발음의 어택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 망치를 더 줄일 수도 있지. 자, 그런데 큰 소리가 터지지 않는 상태라 그러면 작은 망치를 쓸 수가 없어요. 작은 망치 소리가 안 나. 자, 폭발을 시켜야 되는데 폭발을 못 시키고 막히는 상태라면 작은 소리에서도 어렵단 말이에요. 어쨌든 탁탁 터져야 되는데 소리가 현저하게 볼륨이 줄어들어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망치는 망치예요. 때릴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지금 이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아까는 팍, 팍, 팍 이렇게 했다고 하면 지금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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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여기서 중요한 게 물론 벌어지는 느낌과 크기는 다른데 중요한 거는 이거죠. 불 때 아무리 여리고 아무리 섬세하게 표현을 한다 그래도 결론은 이거예요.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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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이게 윗니고 이게 아래 턱이라 그러면 이렇게 돼야 돼. 탁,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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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그런데 그게 상대의 눈에, 내 앞에 있는 상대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움직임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 제가 지금 부는 걸 여기를 보시면은 전혀 이 느낌을 못 받으실 거예요. 근데 나는 알아. 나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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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다시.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런 형태가 아니고 반대로 닫히는 형태가 되면은 그건 눈에 보여요. 여기가 움찔움찔 움직이기도 하고 뭔가가 불편하게 보여. 근데 이게 제대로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설명드린 대로 탁탁 터지면은 움직임이 없어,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거는 복잡하고 어려워질 수 있는 설명이기 때문에 일단 해봐라 라는 어떤 그런 연습이에요. 이걸 해보고 해결을 해라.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딱 이 정도로 딱 던져놓고 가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학생들이 계속 끝없이 연습을 하거든. 그러면 그때부터 나도 모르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제가 작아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상태가 되는 거라고 인정을 하시면은 그러면 그게 곡할 때도 그대로 고음 같은 데서도 연결이 되죠, 이렇게. 자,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지금 굉장히 제가 이쁜 소리를 냈잖아요. 이런 부드럽고 아름다운 소리하고 이 망치로 때리는 마르텔라토하고 무슨 연관이 있느냐라고 질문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연관이 아주 많이 있어요. 아주 이건 뗄래야 뗄 수 없을 정도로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자꾸 해보시다 보면 아, 이게 여리고 부드럽고 뭔가 섬세한 표현을 하는데도 결과적으로 이 마르텔라토 연습이라는 것이 필요한 거구나라는 걸 여러분들 스스로가 깨닫게 되실 거예요. 지금 솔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3옥타브 도로 한번 해볼게요. 저 큰 망치로 때렸죠. 그거 안 되시는 분들은 벌써 불편해, 얼굴 빨개지고. 근데 쭉쭉 빠져지면은 불편할 게 없죠. 빠지니까. 막 세게 불다 보면 뒤집어질 때도 있고 삑사리가 날 때도 있는데 그거 상관하지 마시고 그냥 쫙쫙쫙 뽑아보세요. 한번 날 때까지. 그리고 작은 망치로도. 그 다음에 그 어택과 그 작은 망치로 두드리는 게 제대로 됐다면 그 느낌을 그대로 연관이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다. 좀 이 마르텔라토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분들도 얼마 없으실 테고, 이 마르텔라토 연습을 소개를 한 것도 아마 거의 없으실 텐데, 모든 관악기에서는 이 마르텔라토 연습을 시켜요. 일단은 폭발을 시키고 그 폭발을 악기가 받아줄 수 있는 상태를 만들 수 있어야 부드럽고 여리고 섬세한 표현이 된다는 것이 그게 정설이에요. 정설. 예, 그리고 외국에 계신 그 교수님들이나 대가들은 이 연습을 꼭 시키시더라고. 그래서 저도 어떤 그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듣고 연습을 하면서 이 효과를 본 연습이니까 마르텔라토 연습 오늘 어떤 여러분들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개선을 해 나가는 그 과정이 여러분들 어떤 모든 음악의 표현을 할 수 있는 소리를 낼 수 있는데 좋은 길라잡이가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르텔라토 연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만하겠습니다.